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단! 오늘 제이티비씨에서는 우리 군이 북한 무인기 격추에 실패하면서 백여 발을 쐈다고 했는데 그게 오백 발을 쐈다는 보도를 했습니다. 이상엽 민주당 국방위원은 이렇게 말했다. 해당 지역 관리부대가 공격 헬기 등을 이용해서 오백여 발의 사격을 실시했지만 결국 격추에 실패한 것으로 확인됐다. 자, 이렇게 되면서 격추 실패의 책임을 피하기 위해서 군이 실사격 규모를 축소했다는 논란이 일 수밖에 없고, 동시에 나왔던 그 민간 피해를 생각해서 소극적으로 사격하다가 격추에 실패했다는 최초 해명도 믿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무인기 공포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인천 석모도에서 무인기가 관측되었다며 인천시가 안전에 유의하라는 문자를 주민들에게 보냈던 겁니다. 여기에 합참은 그건 무인기가 아니라 새떼입니다. <laughs> 이런 발표를 합니다. 자, 그 경위를 보면 이렇습니다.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석모도 일대에서 북한 무인기로 추정되는 항적을 확인한 해병대가 이것을 즉시 인천시에 알렸고, 여기에 인천시는 재난문자를 발송합니다. 그리고 석모도 일대의 스피커로 안내방송이 나가고 주민들의 대피시설이 개방됩니다. 이후 합참은 전날처럼 전투기와 그 추락했던 케이에이 원 경공격기 그리고 아파치, 코브라 공격 헬기 등 군용기 이십 대를 출격시키고 그게 새 때라고 최종 판단합니다. 결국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 해병대가 그 탐지 능력의 허점을 또 드러낸 겁니다. 이번에는 뭐 추락하지 않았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개판입니다. 자, 이렇게 안보가 일순간 무너진 것은 지휘 체계가 문제인 거죠. 북한 무인기 영공 침범 당시 대통령실의 대응이 부실했다는 야권의 비판에 대해서 오늘 대통령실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통령실은 확전을 각오하고 엄중하게 상황을 관리했다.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를 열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전쟁 중에는 토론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북한 무인기의 우리 쪽 영공 침범 직후 비례성 원칙에 따라 북한에 무인기를 보내도록 지시했고 단호하게 대처했다. 안보 불감은 말이 안 되는 주장이다. 아, 일단 이 엔에스씨가 왜 토론입니까? 대통령이 중심이 돼서 각 부처에 산재된 정보를 취합해서 국민들한테 어떤 상황인지를 설명하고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알려서 국민들을 안심시키는 자리 아닙니까? 그런데 너무나 상황이 긴박해서 이게 불가능하다면 어디 벙커라도 들어가서 지휘를 했어야 되는데 그 시간 집무실에서 개와 함께 참모들과 티타임을 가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중에라도 열었어야 되는데 열지 않고 만찬에서 술 먹었잖아. 이게 안보 불감이 아니라 뭡니까 이게? 이렇게 군 통수권자가 상황 정리도 안 해줘.
책임은 떠넘겨 지휘 체계는 무너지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은 책임을 안 지려고 오바해서 새떼를 무인기라고 보고 문자 발송하고 대피령 내리고 불안에 떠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오늘 엠비엔 단독 보도를 보면 우리 군이 아침부터 김포의 한 야산을 대대적으로 수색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제 무인기 다섯 대 중에서 네 대가 김포, 인천, 강화도 일대를 비행하다가 레이더상에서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때 군은 격추를 위한 사격을 했고 거기에 맞아서 무인기가 그 야산에 떨어졌을지 몰라. 그래서 수색을 했던 거예요. 혹시 격추가 되었을지 모른다는 거죠. 자기가 맞췄는지 어떻게 됐는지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참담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합참은 무인기 격추에 실패해서 송구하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윤석열은 고개를 빳빳이 들고 문재인 정부 탓이라고 책임을 돌렸습니다. 자, 이천만 명이 사는 도시의 영공이 북한한테 뚫렸는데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밑에 있는 사람한테 사과시키고 자신은 공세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세훈 서울시장도 이렇게 호응했습니다. 인내심을 시험하는 우를 더 이상 반복하지 말라. 서울시장으로서 도저히 참을 수만은 없다. 최초 허상에 불과했던 김정은의 비핵화 술수를 믿는다며 비호하기까지 했던 문재인 정부 오 년의 허송세월이 한탄스럽다. 음, 그래. 자, 이것은 이명박근혜 그리고 문재인 정부까지의 국방비 증가 추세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이명박근혜 정부의 국방비 증가율을 크게 상회했습니다. 이것을 노무현 정부 때로 확장하면 또 이렇게 됩니다. 진짜 보수 정권은 누구였는가? 그리고 민주정부의 모토는 힘을 통한 평화입니다. 그런데 무슨 허송세월 했다는 얘기입니까? 더군다나 지금 윤석열이 대책이라고 내놓은 드론 부대 창설은 이미 이천십칠 년도에 문재인 대통령이 낸 아이디어였고 이미 실행되어 왔습니다. 쉽게 말해 어느 때보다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벌크업이 잘 되어 있는 세계 육 위의 육중한 몸을 가지고 있지만 그 몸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머리가, 대가리가 문제인 것입니다. 윤석열의 이 무책임하고 무능한 지휘 체계, 이게 문제인 거예요. 엔에스씨는 열지도 않고 개판에 술판에 전 정부 탓만 하고, 그리고 대가리도 문제지만 아가리도 문제입니다. 오세훈처럼 유승민처럼 입으로만 안보 장사를 해왔던 사람들은 또 전술핵 배치 얘기나 하겠죠. 그렇지 않아도 오늘 국힘에서는 제주도에 핵무기를 배치한다는 주장이 나와서 제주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국힘당의 북핵위기 대응특위에서는 오늘 최종 보고서를 작성 채택했는데 거기에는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영토에 미군의 핵무기가 배치될 경우 제주도가 최적지다. 한반도에 핵무기를 배치할 경우 거리가 짧아 북한의 선제 공격에 취약하고 미사일 방어도 곤란하다는 이유다. 게다가 제주도의 제이 공항 건설이 되면 미국의 전략폭격기 이착륙이 가능한 활주로 건설과 핵무기 임시 저장시설 구축을 검토해야 한다.
야, 이런 모질이들이 지금 지가 무슨 말을 맺는지 알까요? 자, 이게 상대가 총을 들고 설치니까 우리도 총을 가져야 한다는 이런 단순한 논리로 대처하면 되는 상황입니까? 정말 그게 맞다고 생각하면 정권도 잡았겠다. 수십 년째 입만 나불거리지 말고 한번 가져와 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어? 우리도 빨리 망하고 싶거든. 이것들은 행동은 하지도 않고 입만 나불대다가 미국이 또 안 된다고 하면 또 조용해지다가 선거철만 되면 또 나불거리고, 아, 지긋지긋합니다. 그리고 최근 윤석열 국방부도 그 아가리가 또 문제였어요. 이번 무인기 사태가 일어나기 십 일 전에 국방부에서 운영 중인 국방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드론, 무인항공기, 지상전 다 들어와봐. 비호 복합이 다 막아줄게 라는 영상을 올렸던 겁니다. 이 영상은 케이 삼십 자주 대공포 비호와 휴대용 유도탄 신궁이 결합한 비호 복합으로 드론 등의 무인기 공격에 대응한다는 내용이 담겨졌던 겁니다. 게다가 이 영상에는 국방부 고위 관계자가 나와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현대전에서 점차 중요해지는 드론을 순식간에 추격해서 <laughs> 격추하는 비호 복합이다. 레이더로부터 최첨단 장비들의 향연이다. <laughs> 이렇게 자신있게 소개를 했는데 십 일 만에 이 개망신을 당했던 겁니다. <laughs> 정말 진짜. 그래 놓고는 오늘 이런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북한의 소형 무인기는 현재 능력으로 격추 어려워. 아니 들어오래매요. 그래서 들어왔는데 어려워? 아, 이렇게 또 얘기하면서 우리나라가 지금 능력이 안 된다는 걸 또 광고하고 있어요. 저, 저 입을 꼬매버려 저거. 자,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안보 국방의 진짜 문제는 입만 나불거리는 지휘자들이 문제입니다. 정의당은 입진보고 국힘당은 입 안 봅니다. 마치겠습니다.